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극한 직업에서 마봉팔 마형사 역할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. 안녕하세요.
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같은 달에 같은 팔에 나가고 이 성낙은 잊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, 어, 정말 백스텝으로. 어, 괜찮습니까? 네. 자,
오빠가 근데 액션스쿨을 가자마자 가는 날 허벅지 파열이 됐어요. 근데 또 그저께 또 다쳤어요.
네.
다리를. 그래서 짠내를 벗어날 수 없다. <laughs> 짠 기운. 캐릭터가 다운펌을 했어야 됐어요. 근데 숱이 또 쓸데없이 숱이 엄청 많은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 다운펌을 하면 또 살고, 다운펌 하면 살고 이래가지고 그게 근데 사실 뿌리에 엄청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
살고.
모공을 아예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머리카락들이 이게 나중에는 이게 뭔가 막 습진 같은 거 막 이런 게 막 생겨가지고 같이 안 쓸어서 막 이 바르듯이 발라주고 막 그랬어요,
그 정도로, 아이고야.
어, 이상하게 계속 짠, <laughs> 짠내.
현장에서.
우리 짠디 씨 기승전 짠주예요.
연기는 계속 저는 어, 저는 아닙니다. 저는 정말로 좋았고요. 그리고 첫 이제 하고 나서 첫 테이크 찍고 보니까 비와이 분이 아니라 약간 저 혹성탈출의 시저랑 너무 많이 닮아가지고. <laughs> 왜 웃어요?
비와, 비와이와 시저 사이 그 어딘가?
네. 네, 저는 어, 되게 좋아, 좋아요 지금.